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굿모닝 쟈이온 덴버 보내드립니다. 그동안은 사무실에서 제가 녹화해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지난주부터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사택에서 제가 녹화해서 여러분에게 굿모닝 쟈이온 덴버로 계속 찾아 뵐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삼 장과 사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으로 인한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의 예언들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 말씀까지 하나님께서 위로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제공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위로의 메시지를 여러분, 여러분과 또 저의 위로로 받아들이시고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과 사십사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내용을 통해서 주시는 위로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구원하시겠다. 이스라엘은 이런 존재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내가 이와 같은 희생도 내가 감내해낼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받으셔야 될 영광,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마땅히 받으셔야 될 그 영광을 방해하는 모든 우상들을 파괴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강력한 하나님의 구원과 그 구원의 메시지를 통한 위로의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계획하시고 또 노력하시는, 우리에게 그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사십삼 장 말씀을 보면은 이 사십삼 장의 말씀은 속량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희생시키시더라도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이 희생시키시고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시고 희생시키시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루시고 하나님의 국민에게 하나님의 땅과 또 주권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이방인들과 죄인들을 희생하시더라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멸망시키실 것이고 우상을 무너뜨릴 것이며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비록 이스라엘이 또 범죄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죄하실 것이다, 용서하실 것이다. 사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사죄할 때 용서하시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사십사 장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생수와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마찬가지로 어, 복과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던 우상들을 다 깨트리실 것이다, 무너뜨릴 것이다 라는 어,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우상 숭배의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설명했어요. 사람들이 그 나무로 나무를 좋은 나무를 잘라서 좋은 어떤 부분은 우상을 만들고 그 나무에 또 조각으로 집을 짓고 불을 태우고 그것으로 여러 가지 도구들을 만들어서 쓰면서 그 같은 나무로 어떤 생활 도구와 저 생필품을 만들고 또 불을 떼고 불쏘시개를 하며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들고 그 같은 나무로 우상을 조각해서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그 인간의 어리석음, 그 우상의 헛된 허무한 섬김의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이 비웃으시면서 그러한 어리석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악을 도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언약을 성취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계속해서 제가 부임한 이후로 빌립보서 일 장부터 전체의 말씀을 우리 교회의 언약의 말씀으로 붙들고 순서대로 우리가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어, 우리가 순종하고 또 기도하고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하나님께서 그 빌립보서 말씀 외에 하나님의 excuse me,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또 예수님으로 자랑하는 그런 교회가 되자라는 우리가 주제를 삼고 이천이십 년 벌써 시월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제 개인적으로 이 교회를 향해서 또 제 개인적으로 은혜를 주셨던 말씀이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특별히 여기 십팔 절 말씀부터 제가 읽어드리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것은 우리가 지나간 날들, 과거 일들을 하나님이 잊혀질 정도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이며 광야에 하나님께서 길을 낼 것이고 사막의 샘물을 터뜨리셔서 모든 들짐승들이 먹고 광야의 길을 사막의 샘물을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하여 지음받은 백성들이 함께 이 교회에 모여 하나님의 행하신 구원을 찬양하게 될 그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고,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 또 개인적으로 우리 교회적으로 그리고 가정적으로 여러분 또 모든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광야와 같은 곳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러한 곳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어떤 분들은 이 광야에서 내려 어, 놓음을 배운다라고 했는데요. 그것도 어, 어떻게 보면 일차적인 은혜이죠. 우리가 내려놓기 전에 광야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내려놓을 수 있고 짐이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것 자체가 가장 힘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야 될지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실 때 우리는 달려갈 수 있고 뛰어갈 수 있어요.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르는 것이 가장 참 답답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대로 붙들고 기도하시는 분들에게 저 개인적으로, 우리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어요. 그리고 사막과 같은 곳에서 전갈과 불뱀이 있고 낮에 뜨거움과 밤에 더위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샘물을 터뜨리사 하나님이 탈진하고 좌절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도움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지치고 침체되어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샘물을 터지게 하셔서, 성령의 샘물을 터지게 하셔서 진리의 은혜의 샘물들이 터져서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달려갈 수 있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샘물과 같이 퍼내면 퍼낼수록 더 솟아나오는, 또 분천과 같이 깊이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하늘 높이 치솟아오르는 그러한 분천과 같이, 그리고 갑자기 비가 와서 흐르는 시내와 같이, 봄비와 같이, 가을 추수비와 같이, 복된 장마비와 같이, 이른 비와 같이, 늦은 비와 같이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돕는 은혜를 주셔서 사막과 같은 환경이라도 하나님이 산골짜기와 같은 심령이라도, 기 높은 산과 같은 깊은 계곡과 같은 심령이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만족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심령의 어, 샘, 샘물과 분천과 시내가 흐르는 것을 통해서 우리 주변의 모든 믿지 않는 자들이 참 실랑과 들짐승과 타조와 이런 어, 믿지 않는 자들도 다 우리를 통하여 흐르는 그 샘물의 역사, 그 길이 열려지는 역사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지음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기 위해 지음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교회에 몰려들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성취되어져 갈 수 있도록 어, 성취될 때까지 어, 이 말씀을 붙드시고 어, 저도 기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기도하시고 또 그 약속의 복을 누리시는 이천이십 년 또 이천이십일 년 계속 아, 그러한 어, 해가 거듭될수록 그러한 은혜를 응답받으시고 확신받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삼 장과 사십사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애굽과 열방을 희생하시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찬양받으시기에 지으신 백성, 영광 받으시기에 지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입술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과 힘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게 하시고 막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광야에서 길을 여시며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막에서 샘물을 터뜨리시며 먹이고 인도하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게 하기 위하여 지음받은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와 성도들의 입술을 통하여 찬양받기를 원하시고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영과 혼과 몸과 건강을 축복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세밀하게 관찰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출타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모든 일들이 순탄, 순탄하게 잘 맞춰지고 돌아올 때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화색을 우리가 보이며 즐거운 찬송 소리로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직장 생활을 도우시며 사랑하는 자녀들의 대학 진학과 또 취업과 모든 미래를 하나님 예비하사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가장 최선의 길로 최고의 하나님 길들이 열려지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큰 기쁨과 즐거움이 되도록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또 우리 앞으로 있는 대선을, 미국의 대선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기를 원하오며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되어지도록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요 가정예배 잘 들으시고 목요일날 봬요.